안녕하세요 여러분, 온더룸즈입니다. 오늘은 좁은 원룸을 아늑하고 실용적으로 만드는 레이아웃 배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집에서 잠만 잘 건가요? 아니면 잠도 자고 밥도 먹고 TV도 볼 건가요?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든 작은 공간을 넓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법을 3분 동안 소개합니다. 영상이 유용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원룸을 꾸미기 전에 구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창문, 빌트인 가구, 주방 위치, 콘센트 등 움직일 수 없는 요소를 먼저 체크하세요. 이 고정 요소를 기준으로 생활 공간과 식사 공간을 효율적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레이아웃은 9평 원룸을 기반으로 생활 공간과 식사 공간을 효율적으로 나누는 배치입니다. 원룸의 평면 사이즈와 구조는 이렇습니다. 고정 요소는 창문, 붙박이장, 주방이 있습니다. 먼저 생활 공간을 구성해 볼게요. 낮은 선반장을 중심으로 공간을 나눕니다. 선반장 높이는 120cm 이하로 설정했어요. 중앙에 너무 높은 가구를 두면 공간이 답답해 보일 수 있으니 120cm 이하를 추천드립니다. 선반장을 기준으로 왼쪽은 생활공간, 오른쪽은 식사공간으로 나눠볼게요. 침대는 더운 날씨를 고려해 창문에서 살짝 떨어지게 배치했습니다. 하부에 수납이 가능한 침대를 선택하면 옷이나 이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요. 침대 옆에 2인용 소파와 소형 테이블을 배치하고 창문 아래 공간에는 낮은 수납장을 설치해 공간을 알차게 활용하세요. 소파 옆에 플로어 조명을 추가하면 아늑한 분위기가 완성됩니다. 맞은편에는 이동 가능한 스탠드형 TV를 배치해 필요할 때만 꺼내 쓰세요. 옷이 많다면 빌트인 옷장 옆에 추가 옷장을 설치해 수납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용자 취향에 따라 조정하시면 됩니다. 이제 식사 공간을 꾸며볼게요. 낮은 선반장 오른쪽에 4인용 또는 6인용 식탁과 의자를 배치합니다. 공간이 좁다면 평소에는 식탁을 벽에 붙여 사용하고 손님이 올 때는 중앙으로 옮겨 마주보는 배치를 추천드려요. 주방이 좁으니 식탁 위에는 커피 머신, 토스터 같은 소형 가전을 올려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한쪽 벽에는 빔 프로젝터를 설치해 영화 감상을 즐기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생활 공간과 식사 공간을 나눠 원룸을 깔끔하고 실용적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완성된 공간을 볼까요?
여러분의 원룸은 어떤 모습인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잠, 식사, 컴퓨터 작업까지 가능한 원룸 레이아웃을 소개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영상 끝에 가구 사이즈와 구매 링크도 확인해보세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